기획재정부 재정평가위원회 결과 국립심뇌혈관연구소 설립 타당성 재조사가 통과했습니다. 장성군은 제46회 장성군민의 날을 맞아 장성군민의 상 후보자를 추천 접수합니다. 전라남도 청년들의 문화생활 기회 확대를 위한 전남청년문화복지카드를 추가로 신청받습니다. 장성군은 오는 11월 10일까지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추진합니다. 장성군은 6월부터 10월까지 소그룹 맞춤형 임산부 건강교실을 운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합과 변화, 국민이 행복한 장성 군정뉴스 첫 소식입니다. 지난 20일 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 회의 결과 국립심뇌혈관연구소 설립 사업의 예산을 475억 원에서 1,001억 원으로 증액하는 타당성 재조사가 통과되며 장성군 설립이 확정됐습니다. 16년간의 준비 끝에 전국 최초로 설립되는 국립심뇌혈관연구소는 중풍, 뇌졸중 등 심뇌혈관 질환 연구와 정책 개발을 수행하는 국가기관입니다. 총 사업비는 1,001억 원이며 오는 2029년까지 장성군 남면 삼태리 일대에 19,800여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장성군은 제46회 장성군민의 날을 맞아 장성군민의 상 후보자를 추천 접수합니다. 9월 1일까지 5개 부문 분야별로 지역발전과 군민 복리 증진에 공적이 있거나 장성의 명예를 선양하신 분 또는 단체를 추천하여 장성군청 총무과로 접수하면 됩니다. 전라남도 청년들의 문화생활 기회를 확대하기 위한 전남 청년 문화복지카드 하반기 신청을 8월 1일부터 한 달 동안 추가 접수합니다. 전남 청년 문화복지카드는 19세 이상에서 28세 이하 도내 2년 이상 거주한 청년에게 1인당 연 20만 원을 지원하며 펜션, 헬스, 학원 수강 등 다양한 문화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읍면 행정복지센터 및 농협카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장성군은 7월부터 11월 10일까지 120일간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추진합니다.
주민등록 사실조사는 디지털 조사 또는 방문조사를 실시하며 복지 취약계층, 장기결석 및 미취학 아동, 100세 이상 고령자, 5년 이상 장기 거주 불명자 등을 중점적으로 조사합니다. 특히 출생 미등록 아동 신고 기간도 10월 31일까지 함께 운영하여 출생신고 긴급복지, 법률 지원 등 원스톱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장성군은 6월부터 10월까지 소그룹 맞춤형 임산부 건강교실을 운영합니다. 전문 강사가 산전 산후 건강관리, 모유수유 교육, 임산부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임산부와 대면으로 진행하며 신청은 장성군 보건소 건강정책팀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장성 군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